자, 이번에는 평균값 정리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음, 평균값 정리는 어, 모양이 어때? 어, 롤의 정리랑 모양이 비슷하죠? 처음에 스타트하는 두 줄은 똑같아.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 연속이고요. 열린 구간 A부터 B까지 미분 가능하면 요건 롤의 정리랑 롤의, 롤의 정리랑 똑같아. 근데 뭐가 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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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말이야? 얘들아, 이거 뭐였니? 이거 뭐였니? 그치, 평균 변화율이죠? 평균 변화율이고 이거는 아, F prime C. 오케이, 접선의 기울기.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평균값 정리는 어떤 느낌이냐면 얘들아, 함수가 요렇게 있어. 이렇게 있고 내가 여기를 A라고 쓰고요. 내가 여기를 B라고 쓸게. 그러면 너희들 요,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알겠니? 지금 이 함수는요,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 그치? 그리고 A부터 B까지 어떤 직선을 딱 그렸을 때 이놈이 갖는 평균 변화율과, 오케이? 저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이, 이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선이, 아니? 접선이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는 개념입니다. 알았니? 오케이. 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접선, 또 이 평균 변화율과 크기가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이 A, B 사이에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 라는 컨셉이야. 그래서 실제 어떤 느낌이냐면은 얘를, 얘를 풀어야 되는데 이걸 구하기 힘들 때가 있어. 그럼 이걸 구하면 되고, 이걸 구하기 힘들 때가 있어. 그럼 이걸 구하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 평균 변화율 이 문제는요, 학교 시험은요, 간단하게 이게 이제 풀어주겠, 풀어주겠지만 이런 식으로 잘 나오거든. 학교 시험에서는. 근데 어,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는요, 너무너무 어렵게 출제가 됩니다. 너무너무 어렵게. 그래서 왜 어렵냐 하면 평균 변, 평균값 정리 문제는요, 그 문제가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인지를 너희들이 파악을 못해. 어. 아니, 그래서 모의고사 수능 대비를 할 때는요, 어, 특히 이제 고난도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잘 봐야 되고요. 특히 평균값 정리 이용되는 문제들은 좀 어려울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나중에 천천히 한번 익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평균값 정리 이용한 가볍게 문제 푸는 거 해볼게요. 자, 어떤 함수가 주어지고 어떤 조건 빼기 일부터 일까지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너희들은 뭐 하면 되냐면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라고 했잖아. 그래서 평균 변화율을 구하고 그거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갖는 C를 찾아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식을 이렇게 세면 됩니다. 어떻게 평균 변화를 하니까 일 빼기 빼기 일 해주고요. 그리고 F에다 일 빼기 F에 마이너스 일 한 개 F prime C와 같도록 하는 식을 이렇게 쓰고 나서 C를 찾는 거야. 알겠지? 자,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됩니다. 음, 요거 뭐야? 이분의 이분의 일을 넘길 거야. 넘길게. 야, 이거 미분 해놓고 하자. 미분 해놓고. 자, 미분 해놓으면요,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삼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에프 일이 뭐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빼기를 들어가면 뭐니? 빼기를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되니까 어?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 되니까 이가 되겠네. 이가. 그럼 빼기 사가 되죠. 빼기 사인데 여기 밑에 뭐야? 이지. 이가 되고 요건 C 여기다 대입하면 삼 씨 제곱 빼기 삼 이렇게 쓰는 거야. 뭐 하는지 알겠니? 끝났어. 이거 계산만 하면 돼. 이거 약분하면 뭐야 이거? 빼기 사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가 되고 삼 씨 제곱 빼기 삼이 될 거고 너 일로 와봐! 그러면 삼 씨 제곱은 넘어가면 일 되겠죠? 그럼 뭐야? 하나 C의 개수를 물어봤네. C의 개수. 정확해 봐야 돼. 왜? 요 사이에 있는 것만 찾아야 되거든. 자, 갑니다. 그러면 C 제곱은 삼분의 일이니까 C라는 친구는 뿔마 삼분의 루트 삼이 될 거야. 자, 뿔마 삼분의 루트 삼 중에서 요 사이에 있는 애들만 답이 되는 거거든? 어? 어때? 어때? 둘 다 들어오니? 둘 다 들어오니? 둘 다 들어오네요. 음, 오케이. 그래서 두 개라고 쓰시면 됩니다. 알았지? 이렇게 평균 변화를 구하고 미분한 거 prime C 했을 때 같도록 하는 C를 찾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알았지? 자, 오케이. 밑에 있는 문제 가볍게 풀어보시고요. 그럼 다음 유형 넘어가죠.